반갑습니다, 여러분. 성공 메신저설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어요? 오늘 이 시간에도 로렌스 크레인님의 책 러브 유어셀프에서 제이 장에 있는 내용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소제목은 자기사랑과 자기인정을 시작하세요 입니다. 러브유어셀프 이 책에서 자기사랑과 자기인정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해서 우리 로렌스 크레인님이 이야기해주고 계시죠. 자기를 사랑하는 것, 자기를 인정하는 것, 누가 먼저요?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정해 주어야 한다고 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좋은 점 또는 능력들만 사랑하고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나의 전체의 모습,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모습, 부족한 모습이든 모자란 모습이든 때로는 예쁘지 않은 모습, 그 모든 것을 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느껴지는 우리 마음속에서 거짓 마음이죠. 그 거짓 마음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부정적인 것들, 비사랑적인 것들을 다 흘려보내라고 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계속 해 나갔을 때 우리의 마음이 점점 점점 있는 그대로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인정하게 된다고 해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서서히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정말 순수한 원래 본연의 사랑의 눈으로 그 사람들을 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기 사랑과 자기 인정을 시작하세요. 진정한 사랑은 수소폭탄보다 더 강력합니다. 그러니 사랑하세요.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하세요. 당신이 싫어하는 그 어떤 상황이라도 더 사랑한다면 변화될 것입니다. 당신이 사랑을 실천하면 어떤 나쁜 상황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랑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사랑을 행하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무엇보다 싫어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 아무것도 싫어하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만약 지금 누군가를 싫어하고 있는 사람은 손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말하면 몇 명이나 손을 들까요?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싫어하는 브로콜리나 싫어하는 냄새, 심지어 조금 전에 만났던 어떤 사람을 떠올릴 것입니다. 싫어한다는 곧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곧 당신이 사랑하고 있지 않다면 싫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수준에서 그 이상까지 말입니다. 사랑의 반대를 의미하는 또 다른 말은 불인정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무언가에 반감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 내부에는 부정적이고 못마땅하게 여기는 에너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당신은 자신이나 타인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마음을 당연한 듯 여기게 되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그런 것이 자신에게 이롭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번 자세히 살펴보세요. 다른 사람을 불인정하는 것이 당신을 시궁창에 빠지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속 시궁창에 빠져 있을지 빠져나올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과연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출발점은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언제나 항상 자기 자신을 인정해 주세요. 자신을 인정해 주면서 잠이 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자신을 인정하면서 깨어나세요. 당신의 마음은 아마 자기 인정을 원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마음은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것을 잊어버리길 바랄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반작용을 극복하세요. 누구보다도 자기가 사랑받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하는데 우리들의 깊은 무의식을 들어가 보면 너무나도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내 자신을 인정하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되게 역설적인 것 같고 거짓말일 것 같고 아닐 것 같잖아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자기 내면을 살펴보다 보면 내가 얼마나 나를 아끼지 않았는지, 내가 그동안 얼마나 나를 인정하지 않고 얼마나 나를 참으로 온전하게 사랑하지 않았는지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 경험을 했을 때의 당혹감을 저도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요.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렇게 사람들하고의 관계나 인생에서 잘 풀리지 않았거나 그럴 때는 내 스스로가 내 안에 불만이 있고 자기 인정이 안 되고 자기 사랑이 안 되었던 거구나 라는 걸 예, 알게 되었습니다. 조금씩 자기 사랑과 자기 인정이 당신의 낮과 밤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사랑을 행하세요. 더 사랑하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비사랑을 흘려보내세요. 타인에 대한 반감과 못마땅함을 흘려보냄으로써 자기 사랑과 자기 인정을 시작하세요. 당신은 비사랑을 흘려보내면서 점점 더 사랑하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여태껏 당신은 자기 자신이 사랑 그 자체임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비사랑 감정들이 당신으로 하여금 자기 본연의 상태가 사랑 그 자체임을 잊어버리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비사랑 감정들을 흘려보낼 때 당신은 자신의 사랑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저 결심만 하면 됩니다. 당신이 비사랑 감정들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비사랑 감정들을 흘려보내고 당신이 본래부터 늘 사랑 자체였음을 깨달으세요. 그렇게 꼭 깨닫고 자신의 삶이 계속 향상됨을 지켜보세요. 레스터 레븐스는 자주 말했습니다. 저는 오직 할 수 있는 것만을 압니다. 여기 사랑하는 방법, 즉 당신이 사랑으로 존재하는 방법과 그 효과에 대한 예시가 있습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언제나 많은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저는 직장에서 비행 통제 시스템을 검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을 설계하는 사람들의 압박감은 엄청나서 감히 우리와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시스템 검사를 나가서도 혹시 그들에게 방해가 될까봐 단 일 분도 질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절반밖에 완성되지 않은 설계도를 바탕으로 매우 복잡한 시스템을 검사해야 했죠. 하지만 진행하던 시스템은 계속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거듭 쓴 패배감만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총책임자를 경질해 시스템 검사 계획 책임자를 거의 매달 교체하다시피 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새로 부임한 그의 행동들은 고문관의 강력한 리더십에 비견할 만했습니다. 그는 매우 협박을 잘했고 팀원들에게 항상 큰 소리로 고함을 쳤습니다. 때로는 몇몇 직원들을 그 자리에서 해고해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우리에게 사실상 불가능한 기한 내에 검사를 완벽하게 해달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 그를 모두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직원들의 반감과 적대적인 태도를 좋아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내 삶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 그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여기에 있는 것일까? 저는 그에 대한 반감을 흘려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제가 보낸 사랑을 흡수했습니다. 그는 회의 시간에 특별히 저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간간히 농담도 하고 심지어 저를 위해 자신의 맞은편 자리를 잡아주기까지 했습니다. 이제는 제 자리가 된 의자에 다른 사람이 앉기라도 하면 정중하게 다른 자리로 옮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방으로 이야기를 하자며 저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비난받을 각오를 하고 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대했던 맹렬한 꾸짖음 대신 건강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화에 대해 떠들고 그의 고향과 아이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 아닌가요? 그 후 그는 우리 팀을 점점 따뜻하게 만들기 시작했고 팀원들 역시 그를 너그럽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우리 팀에게 칭찬을 하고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자신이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는지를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우리 팀의 프로젝트와 관련해 몇 달간 더 머물렀고 프로젝트의 총책임자는 그에게 포상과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팀이 예정된 날짜까지 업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떠날 때 우리는 진심으로 아쉬워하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사무실을 떠나기 전 그는 나를 안아주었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제가 의식적으로 그를 인정함으로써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그들의 모든 행동 속에서 사랑과 인정을 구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역시 제가 보낸 인정과 사랑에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반응은 따뜻하고 진실했습니다. 오늘까지 저는 그에게 무조건적이고 완전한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생각이 문득문득 떠오를 때면 잠시 모든 걸 멈추고 인정과 사랑을 보냅니다. 사랑의 힘은 무한합니다. 저는 직접적인 제 경험을 통해 그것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조디카 아리조나 주. 네, 여러분, 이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어요? 성질이 별로 안 좋은 책임자가 오게 되었잖아요. 여기 이 조디카라는 사람이 부정적인 감정은 다 흘려버리고 사랑과 인정의 감정만을 주었을 때 그 에너지가 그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는 것을 여기 내용을 통해서 저희가 배울 수가 있죠. 우리들의 생각은 에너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생각을 너무너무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무서운 일이죠. 겉으로 보이는 말이나 표정은 거짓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들의 마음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왠지 저 사람이 싫어하는 데는 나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딘지 모르게 비사랑 또는 불인정이 그 안에 흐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 내면에 있는 이렇게 비사랑적인 부분들 또는 타인을 불인정하는 부분, 그리고 내 자신을 불인정하는 부분들 다 다 흘려보내고 그 안에 정말 온전한 사랑, 순수한 완벽한 사랑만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평생 사랑, 감사, 기쁨, 풍요, 번영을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일상생활이, 우리의 삶이 수월하게, 넉넉하게, 편안하게 이어져 가고요. 점차 점차 평안하고 행복한 그리고 수월한 성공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